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샤인입니다.
저희가 플레이스루로 즐길 게임은 바로 소나타입니다.
블랙 소나타.
우선 이 블랙 소나타가 어떤 게임인지 우리 샤이님이.
또 셰익스피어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 유명한 사람이죠.
비공개되었던 시들을 공개가 되었는데 사랑을 담긴 그런 시를 계속 썼어요.
아,
되게 유명한 사람이니까 다크레이디가 누구인가 그걸 찾았는데 아직까지 찾지 못했다고 해요.
네, 그죠. 예.
그 다크레이디를 찾아가는 그런 보드게임입니다.
음, 게임 내에서도 여러 후보 중에 한 명이 이제 숨겨진 채로 저희가 이제 그 사람을 찾는 건데, 마치 디덕션 게임이죠. 그러니까 방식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추리를 할 때마다 뭔가 스토리를 따라가는 그 맛이 있어서 여러 판 즐길 수 있는 추리 게임이다. 그러니까 좀 스타일도 셰익스피어처럼 이렇게 딱 잡았습니다.
<laughs>
익스피어 형하고 내가 똑같이.
이 셰익스피어 사실 보면은 오늘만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먼 미래까지 따라가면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익스, 익스 형 안돼. <laughs> 다크레이디 저한테는 뭐 루시가 되겠네요.
아,
음, 루시 찾아 삼만리 게임 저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팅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예, 이 이제 이 다크레이디 단서에 한 장을 뽑아야 돼요, 저희가 이 중에. 샤인군도 이 여러 가지 문양 중에 어떤 거 좋아하세요?
도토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토리요?
도토리.
그리고 카드가 두 장이 있어요. 그 중에 한 장만 뺍니다. 얘가 다크레이디. 딱 이렇게 숨겨놓습니다.
아, 이거
그리고 한 장은 굉장히 저 반대편 카드이기 때문에 큰 힌트가 되는 친구라 다른 쪽 더미에다 올려놓습니다.
음흠.
이렇게 묶고 나머지는 이제 음, 음, 예,
이렇게 섞어주는데 난이도에 따라서 어떤 걸 빼기도 하고 그대로 사용하기도 해요. 보통 난이도로 지금 진행할 건데 보통 모드는 남은 문양을 모두 사용하는 모드예요.
예.
그래서 저희는 모든 카드를 섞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저렇게 해서 잘 섞어서 다음에 어떤 문양인지를 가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개 카드는 게임 도중에 어떤 효과를 발동하는 카드들인데요. 다 떨어져서 더 이상 넣을 수 없어도 게임이 패배되니까 함부로 또 사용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크레이디가 어디로 막 돌아다녀요. 몰라요. 이 카드들은 이제 다크레이디가 잠행을 하는 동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건 잠행 카드 덤인데 음.
이 순서대로 다크레이디가 한 칸씩 움직이는 거예요, 매 턴마다.
음흠.
그럼 저희는 그 움직이는 이동 경로를 예측해서 다크레이디를 확인을 하는 건데, 위에 아까 말한 보라색 칸은 무조건 한 칸씩 움직이는 거고, 샤인군이 말한 것처럼 밑에 황록색 카드로 세팅을 하는 경우는 다크레이디가 움직일 수도 있고 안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더 어려워집니다, 난이도가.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위로 할 거예요. <laughs> 이거 이제 세팅 방법은 위 알파벳 중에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처음이니까 왼쪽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있는 알파벳 순서대로 덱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A가 처음 나오게끔 하는 거죠. 없는 것들은 빼는 겁니다. 아까 이 장소 보시면 이렇게 장소가 구멍이 있어요. 크리플 게이트에 가서 이 열쇠 구멍으로 잠행 카드를 딱 비춰서 보면은 그곳에 다크레이디가 있었다 그럼 얼굴이 나타나고요. 없었다 그러면 안 나타나요. 그래서 만약 거기 있었다 그러면은 다크레이디 단서 카드를 한 장을 공개를 하면서 이 힌트를 얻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예상 정답에 다크레이디의 세 가지 특징을 찾아내는 거죠.
순서 체크 한 번만. 혹시라도 더블 A A B C D <laughs>
알파, 알파벳 에이비씨디는 다 아시죠? <laughs> 알파벳은 기본적으로 이거 알아야 돼요. 모르면은 그 저기 형 누나들한테 좀 해달라고. <laughs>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아, 맞네요. 요게 틀리면 여러분 게임 완전히 나가리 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서 덱을 처음부터 A, B, C 순서대로 돌아버리면 저희가 너무 기억을 하, 쉽잖아요.
네.
게임을 할 때마다. 그래서 반절로 나눠요. 어, 한 어설프게. 너무 딱 반절로 안 나눠도 돼요. 이렇게 나눠서 놓습니다. 그리고 요 라운드 카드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가 위로 향하도록, 맨 밑으로 놓으면은 이 라운드 덱이 공개가 되면 한 바퀴가 돈 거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 일, 영이 됐는데 마지막에 나오면 저희가 이제 못 찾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패배.
네. 아하.
자, 다크레이디가 이제 집에서부터 시작을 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걸로 힌트를 줘봅시다. 여기 보시면 이 지역마다 이렇게 아이콘들이 있어요. 그래서 후보지를 놓는 겁니다. 이 나무 토큰으로. 그리고 턴 순서가 다크레이디가 먼저 한 턴 움직이고 저희가 가고. 어디서 시작할까요, 저희?
약간 이동할 만한 곳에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래, 거기도 괜찮다. 저희는 그러면은 세인트폴 대성당에서 스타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시작하는데 첫 번째 턴은 이제 다크레이디가 움직이죠. 한 장을 빼서 맨 밑으로 넣어요.
카드가 그냥 빼서 맨 밑으로 넣습니다.
이러면 돈 그림이 나왔죠.
아,
그러면은 오! 하나밖에 없어.
돈.
얘도 돈. 근데 똑같으니까 빼고요.
뒤에도 없고 없고.
얘도 오!
어? 여기였네요. 아,
이렇게 여러분 이제 압축이 되는 거예요, 점점. 근데 저희가 이동을 하면 얘는 또 도망을 가겠지. 갈만한 곳에 짱 박히기.
매부.
잠복근무, 잠복근무.
플레이어들끼리 여러 명이서 할 때는 돌아가면서 합니다.
음. 블랙 프라이어스로 좀 가보겠습니다. 왠지 이렇게 밑으로 돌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블랙.
처음 도착했다면 이렇게 장소 열쇠 카드를 얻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모든 지역을 다 가게 되면 이 장소 열쇠 카드를 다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까 가장 큰 힌트 카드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우선 블랙 프라이어스에 갔고 어디로 갈까요? 밑으로 갈 것 같아. 어, 집?
집, 비쇼?
또 집으로 가?
아, 어, 두 개로 나뉘었어요, 지금.
트리플로 하나, 어, 비숍 게이트, 트리플 게이트. 다시 내 왔다 갔다 할 것 같진 않잖아.
여기로 올라가 볼까요?
어, 거기 괜찮은 것 같아.
네, 그렇고요.
아, 갔으면 크로크넬 장소 카드를 또 하나를 획득합니다. 빠밤. 어디 가냐?
어?
나무 맞네!
어? 어?
아, 근데 쇼디치도 있어. 여기도 나무가 있고요. 야, 이제 이러면은 만났잖아요. 선택인 거죠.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는 액션 중에 이동만 했지만 지금까지는 다크레이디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탐색 한번 해, 해볼게요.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지금 기회가 이게 흔치 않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만날 수가 없죠. 자, 탐색은 하는 경우는 요 안개 카드를 하나를 꺼내가지고요.
동선 겹치기가.
이 아이콘 안 보이게 바로 밑에다가 넣습니다. 살짝. 다음이 어딘지를 비공개로 막는 거죠. 그리고 그 지역의 카드를 가져오고, 아까 저희가 크로크넬이었잖아요. 크로크넬 카드를 가져와요. 그래서 요게 위로 가게 요렇게 싹 포개해 놓습니다. 그리고 이걸 뒤집어서 얼굴이 나오면 다크레이디가 있는 겁니다. 과연? 짜잔. 네?
네, 원래
어쨌건 이렇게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꽝입니다. 이 지역이 아니고 여기 있는 거죠, 쇼디치. 그럼 걔는 후보 빼고, 그리고 이 썼던 카드는 자매 카드 이제 더 이상 이 게임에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버려놓습니다. 어쨌건 한 턴이 버려졌고, 살짝 넘겨서 이게 이렇게 두 개가 딱 겹쳐지게 그 밑에 세트로.
무덤인데 그러면은 이게 바로 무덤이 아니에요. 안개를 하나 넘어간 뒤에 무덤이란 말이죠. 점프하고 무덤, 점프하고 무덤, 점프, 어, 거기네.
두 군데. 어?
야, 또, 또 도전? <laughs> 아, 이거 또 도전?
도전!
지금 루트가 이렇게 지금 여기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일로 왔다. 성당.
어떻게 할까요?
냄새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왜냐면 이 카드가 떨어지면 저희가 지기 때문에 함부로 도전을 맘대로 할 수 없습니다. 저는 블랙 프라이어스로 가보겠습니다. 탐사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끝났습니다. 전 이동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가면 둘 다 일로 오죠.
어?
둘 다. 이러면 블랙 프라이어스 우선 먹고요.
확정, 확정이네요.
안개를 가리고 블랙 프라이어스 위에 카드를 딱 겹치고 이걸 뒤집습니다, 여러분.
네. 짠.
자, 나왔죠? 얼굴 나왔지? 이 맛입니다. 성공했건 실패했건 이건 버리고, 그럼 여기 이제 다크레이디 카드 중에 맨 위 카드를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냐? 이 카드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뭐죠?
저희가 도토리잖아요. 이 아이콘 중에 도토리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일이 적혀 있잖아요. 이 문양이 이 카드도 똑같이 여기 세 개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 세 개와 이 세 개 중 하나가 지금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 옛날에 숫자 야구 게임 한번 해보셨죠? 그런 것처럼 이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원 스트라이크다. 후보지가 지금 저희가 이제 반지, 결혼했다, 셰익스피어랑 염문설이 났었고 음악적 소양 있는 거죠.
음악적 취향.
그리고 이렇게 찾게 되면 다음 카드를 그러니까 너무 쉽게 찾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먹었던 힌트 카드 장수만큼 다크레이디가 달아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장을 그냥 뒤로 빼게 돼요. 그러면은 스트로 이렇게 맥주네요. 그러면 다음 다크레이디 이동은 한 칸 뛰고 맥주, 여기서 한 칸 뛰고 맥주 안 나와. 여기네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칸 가야죠. 다음은 가면, 어? 다시 온다고?
그러면 좋, 좋은데요?
다시 온다고? 오케이, 기다려보자.
좋은데?
잠복수사 또 한번 가겠습니다. 잠복해. 무덤, 어? 아이, 아이, 또 도망갔네.
아, 넘어갔어요.
서더크. 아, 돌아야 돼. 어차피 이거 카드를 모으는 것도 요걸 해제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세인트폴. 그리고 하나 획득하고 돈, 런던 브릿지.
그러면 하나가 또 넘겨지죠. 이렇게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갔어요. 어?
그렇죠. 코닐로 가야지. 그럼 코닐로 가서 코닐을 또 먹고 우리는 다음은 여기서 이제 헷갈리네.
그러면
왜냐면 여기서 맥주가 이스트칩과 서더크 두 개야. 올라오는 게 근데 좀 정상적이지 않나? 너무 밑에서만 놀았어. 여기서 기다리는 것도 돈 그림이 나오면 헷갈리잖아. 비숍 게이트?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 나쁘지 않아.
이것도 먹을 겸 비숍 게이트도 확보를 하면서 다음에 집이나 십자가가 나오면 우야호!
나이스.
여기는 무조건이지. 비숍 게이트죠.
얘는 빠지고, 네, 다크레이디 탐색.
무조건 탐색이지. 비숍 게이트에서 안개카드를 밑에다가 깔고요. 깔아서 이렇게 위에 올립니다. 짜란. 공개! 빙고! 야, 이거 무조건이야. 아, 우리 잘 찾네. 찾으면은 이 카드는 버려지고요. 다크레이디.
단서를 얻는 거죠 이제. 짠.
저희가 도토리잖아요. 도토리를 보면 하나야. 이거 보면 아이콘이 관련 문헌이 존재함, 자녀가 있음. 그리고 음악적 소양은 똑같네요.
음,
오, 그럼 이렇게 후보가 있는데 둘 다 하나인데 음악적 소양 하나로 묶으면 네 개가 날아가 버리는 거잖아. 그러면은 정답이 너무 쉽게 유추가 된단 말이죠. 이게 이렇게 하나면 이거 두 개인데 이거 두 개가 말이 안 되는 거지. 네 개가 이렇게 뒤집어져야 되는 거지. 오히려 음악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 후보가 하나, 이 중에 하나 하나.
아직 네, 지켜봐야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두 장을 모았으니까 다크레이디가 이제 놀라서 황급히 도망을 갑니다. 이 두 장도 하나씩 까면 안 돼요. 이때 중요한 거.
한 덩어리로 넘겨야 돼요.
두 장을 넘기고 집이 나왔어요.
자, 그럼 이때 도망가는 거죠. 세 칸을 이동한 거예요. 안개로 가려진 칸 하나, 그 뒤에 있던 칸 하나, 지금 칸 하나니까
음? 음? 두 칸 띄고 집인 거죠. 한 칸, 두 칸, 집. 여기도 한 칸, 두 칸, 집.
한 칸, 두 칸, 집.
아, 이렇게 돌았다고. 한 칸, 두 칸, 집. 어, 여기는 못 가네요. 리버티는 너무 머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집이니까. 그리고 다크레이디 턴이니까 이동을 또 해야죠. 네, 이동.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짠, 본. 코닐.
혼일.
얘도 코닐.
어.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있었다는 거네요. 그럼 원래 저희가 한 라운드에 얘를 잡을 수 없으니까 기억을 해야 돼요. 다음 라운드에 왜냐면 이 똑같은 루틴으로 이 친구가 돌거든요. 한 번쯤 올라가려나?
음.
쇼디치? 쇼디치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카드도 모을 겸 쇼디치 가보겠습니다.
네. 네, 비조키.
아이고! 비족게이트.
세인트 음.
아, 갈리네요. 아, 어렵게 되네.
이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크리플 게이트, 크리플 게이트 확보하고요. 집이 나오면 배?
밑으로 내려갔다. 어?
아, 여기밖에 없어.
아, 여기.
아, 이거 거기가 진짜 있네. 그러면 아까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거네. 이쪽에서.
음.
저는 크로크넬 가보겠습니다.
크로크넬 있어요.
아, 가봤구나. 갔던 장소네요. 숲이 나오길 기대하면서 크로크넬.
오!
오!
나왔다!
요거지.
나이스.
왜냐면은 무조건이에요, 숲은. 이 지역에서는 여기밖에 못 가.
그럼, 이게, 쫙.
그러면 탐색. 역시 안개 가리고 크로크넬의 나무. 아, 야, 이거 깔 때마다 신기한 것 같아. 깔 때마다 어떻게 여기 있지? 나왔고요. 자, 다크레이디 단수 한번 보겠습니다. 와밤. 오! 큰일 났다. 도토리면 <laughs> 완전히 없거나 이게 아니거나 아니면 두 개가 맞거나인데 취조실로 가보죠. 불어.
자.
투 스트라이크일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그래서 헷갈린 거지.
투 스트라이크라고 한다면?
여기 중에 여기 있는 그림 이거 하나 있고 여기 있잖아, 이렇게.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아, 아, 굉장히 얘가 나와서 굉장히 복잡해졌네. 아, 쉽게 가는 줄 알았는데 우리.
다음 카드를 빨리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세 장이 있기 때문에 세 칸 도망을 가죠. 하나, 둘, 셋, 셋까지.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총 네 칸 이동이에요.
세 칸 배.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일, 이, 삼, 배. 일, 이, 삼, 아, 다 돼.
다 돼요.
그냥 배 지역으로 갔네요. 일, 삼 배는 다 돼.
그리고 또 이제 이동을 시작하죠.
맥주.
어? 아,
얘가 아니었다. 여기였다. 이런 식으로 갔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 아, 이렇게 밑으로 갈 수도 있고. 아, 어렵다, 어렵다. 단정하기는 어렵다. 근데 거리감이 좀 있어서 우리가 어쨌건 붙어야 되니까 안 먹은 거 위주로 좀 가볼까요? 그러네요. 이렇게 우리가 이쪽을 안 먹었네요. 크러플 게이트 저희가 이동 하나 했고요.
이렇게
돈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와! 이러면은 한 라운드가 끝난 겁니다. 그러면은 이걸 다시 뒤집어서 일로.
진실에 반하게 맹세를 한. 짠.
그리고 다시 밑으로 들어가고 집이네요. 그럼 집으로 그 리버. 여기서부터가 재밌어요, 여러분. 한 바퀴를 돌았잖아.
어? 아!
그지?
아! 아! 아!
아까 시작을 이렇게 했어.
잠깐만, 잠깐만요.
기생각나?
생각나.
그래? 어떻게 돌았어? 어떻게 돌았어? 여기 아니?
여기, 여기였어.
돈으로 와?
기억났어.
기억났어? 왜냐면은 첫 번째 덱 순서가 이 덱의 흐름이 계속 돈단 말이에요. 라운드 카드를 기점으로 아까 어디 루트로 돌았다를 생각해야 돼요.
초반 루트 기억나요. 기억해놨어요.
코닐! 오! 이 녀석 수제잖아! 그러면은 무조건 이쪽이죠. 그럼 찾겠습니다. 우선 자매카드 놓고 짜자 백방이겠죠?
네.
샤이니 말이 맞으니까 무조건이죠.
무조건.
이건 무조건. 이번 힌트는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번에 거의 맞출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그니까요. 이번에 잘하면 어?
오! 도토리야. 이 중에 하나.
하나.
취조실로 취조실로.
자, 하나씩 비교를 해봅시다.
난 나온 것 같아 벌써. 두 개가 있잖아 여기가. 이게 두 개가 말이 되면 이 두 개가 있을 수가 없어. 그렇지.
근데 이렇게 하면 이건 말이 돼요.
근데 왕관에 대한 힌트가 지금 안 나왔어요, 여기서 우리가.
어? 근데 이렇게 하면 일단 말이 돼요, 다.
이거 어, 내장 내에서는 말이 돼요? 안 된다고 했을 때.
그리 야, 하트, 어, 어?
하트? 어? 어? 어?
잠시만요.
아까 나왔던 거랑 똑같나? 아, 달라. 왕관은 무조건이란 얘기네.
왕관은 무조건 확실.
무조, 왕관이 무조건이네요.
왕관은 확정.
와.
어, 좋아요. 큰 수확이에요.
야, 이렇게, 이렇게까지 나왔네요.
큰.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에 얻은 수확은 왕실과 관계됐습니다.
아.
이분은 음악적 소양은 없고 문학적 소양. <laughs>
그리고 이 둘 중에 묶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다음 거를 뽑은 순간,
음, 거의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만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여기서 많이 도망가죠.
왜냐면, 왜냐면 내장을 도망가요. 까면서 가면서 맥주. 네 칸 뛰고 맥주인 거예요. 일, 이, 삼, 사.
아, 루트를 기억하잖아요, 저희가.
어? 어? 기억한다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다시 올라갔던 것 같아.
여기도 들렸던 것 같아요. 블랙 실패했었나요?
일, 이, 삼, 사. 근데 맥주는 어차피 두 개밖에 없어. 얘가 흐름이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었지 않나?
여기서 한번 찾지 않았나요?
어, 그랬어, 그랬어.
나무에서 찾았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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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과연? 짜잔. 에?
이렇게 열 구멍이 있어요. 이동 아, 오히려 좋아요.
여기서 한 칸 더 가야지, 한 칸 더 가. 아, 어? 연극?
어?
여기네.
여기네요. 밑으로 돌았었네요.
맞아, 이렇게 올라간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크로크넬 가서 잡아야지. 그 트리플 게이트 가고, 그러면은 얘가 블락프라이스 올라올 거야, 아마. 무덤, 어? 무덤이라고? 왜 또?
아, 맞아. 돌아갔다.
아! 왜 또 속냐?
아.
<laughs>
<laughs> 아니면 이미 지나쳤다가 올 수도 있어요.
와, 이거 신기하다. 이 움직이면서 이걸 모으는 것도 좋은 작전일 수도, 이걸 보니까. 그래, 코닐로 가자. 이분은 돈. 런던 브릿지로 오죠.
와, 왔네요. 왔네요. 왔네요.
우선 먹고 이스트칙 가서 뭐냐, 맥주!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이스트냐 서더크냐.
아, 서더크랑. 어? 아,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 찬스가 이제 우리가 추리 찬스가 많지 않아서 올라왔던 것 같아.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탐험해볼 만한 것 같아.
해볼만 해요.
해볼 만한 것 같아. 추리 가겠습니다. 놓고 놓고 과연. 오! 무야호! 찾았어요. 거의 빼박이다. 찾았다, 이번에.
이거는 찾았네요.
이번에 찾은 것 같아요.
근데 다크레이디를 찾으려면 다크레이디 수색 행동 대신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치에 있어야 돼요.
아, 또 만나야 돼?
어?
어? 아니, 어?
어? 잠깐만, 두 개.
오! 오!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아 근데 결국 갈려요.
<laughs> 아니, 뭐야. 야, 이거 뭐야. 결국은 왕은 맞다는 얘기야?
그리고 또 이렇게 갈려요. 쉽지 않네요.
그러니까 야, 어떻게 힌트를 줘도 이렇게 주냐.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아는 단서 줬네요. 아, 근데 이것도 문제다. 다섯 장이 날라가, 여기서. 우선 하나, 어?
어? 두 개?
안개 한 개가 나온다고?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고 넘어갑니다.
네.
그러면 다섯 배니까 여기서 삼, 사, 오, 육 다 돼. 거의 후반 가서는 그 아이콘 지역에 다 나타난다고 봐야 되겠네. 여기서 한 칸은 이제 움직이는 거니까.
여기서 또 한 칸이.
한 칸은? 어? 이러면 야, 이거 턴 낭비가 생기겠네, 이러면.
모르죠. 어디로 이동할지. 런던으로 돌아버릴까요, 차라리?
아, 이거 카드 모으게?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래, 런던 가서 런던 브릿지 모으고 두 장 남았거든요?
어허.
차라리 도토리 카드 모으는 게 좋을 수도 있어. 그러면 이건 안개채로 넘겨버리고요. 어? 심지어 배?
두 칸 배. One, two, one, two. 그대로.
그럼 얘만 아닌 거네.
One, two.
아.
<laughs> <laughs> One, two.
아. 하지만 여기서 확인하기에는 지금 우리가 이제 안개 카드가 네 번이라서
네, 얼마 없어서 확실하게 가야 되는데 안정적으로.
차라리 서더크 이동? 어, 서더크 이동해서 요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맥주.
맥주!
어? 어?
여기? 여기. 아, 그럼 여기 있었을 수도 있네.
아, 진짜네요.
이거?
어?
이거? 어, 그렇다면? 서더크에 한 번 더 가서 이걸 까버리냐?
아니야, 한 번 더 가냐? 선택.
어, 나쁘지 않지. 아, 어?
어? 어? 이득 아닌가요?
그럴 바엔 여기서 확인해도 괜찮지. 어, 어차피 틀려도 우리가 이동하면 되니까. 맞아, 맞아, 맞아. 확인하자. 그게 나은 것 같아.
아, 여기서 확인이요?
확인하고 안 나와도 이동을 하면 되니까 우리는.
아, 네네.
그지, 그지. 잡았, 잡았는데.
그니까요.
가보자. 밑으로 가고 서더크의 맥주.
자, 과연 짠.
과연? 오! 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다섯 개.
자, 과연?
오.
오! 도토리 또! 투 스트라이크!
두 개. 어?
아, 이게 미친! 아니, 이거 여섯 장을 저희가 깠는데 결국은 또 똑같은 힌트야.
똑같은, 똑같은 카드예요. 똑같은 카드. 똑같이.
이거 아니면 이거 두 개.
결국 이거네요. 지금 봐야 돼요.
우선 도망은 가고요, 이분이.
아, 도망 엄청 가겠다.
여섯 장을 도망갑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찾으려면 또 그거 해야 돼. <laughs> 만나야 돼. 아, 괜찮아요. 만나는 건 쉬워요.
쉬워? <laughs> 여섯 장.
<laughs>
오! 라운드 일, 이가 됐습니다. 라운드가 나왔으니까 이 라운드 카드가 이제 돌아가면서 영으로 한 번 덱이 더 돌면 이제 저희 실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것까지 까야 되니까 삼, 안개까지 사, 오, 육 여기까지네요.
어, 또, 오.
영으로 먼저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리고 안개가 나왔습니다.
안개.
오리무중이다 진짜.
아, 그럼 이동밖에 없죠.
어디 있는? 아, 이거 도망간 거예요. 한 번 또 까야 돼. 한 턴 더 가야 돼.
아, 맞아요.
가면은 맥주. 무조건 맥주 있는데 우선 우선 무조건 어, 무조건 막아야 돼.
어? 안 돼. 이거는 이걸 보는 게 나아요.
이거 왜?
봐야 돼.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단서 카드를 이렇게 다 모으면 여기 위에 있는 카드가 이제 해금이 되는 거죠. 보자.
짠. 어?
어?
하나. 말이? 어?
어?
어? 하나면 하나.
어?
아니야, 이거.
오! 오! 나왔다, 나왔다. 그 하나인데 이거 두 개 아니니까 결국은 이거네요.
잡았다.
잡았다.
만나러 갑니다, 지금.
이제 만나기만 하면 되는데, 아, 이거는 안 도망가는구나. 자, 그 다음 카드 어디로 갑니까? 연극. 오? 왔다고? 어?
이대로 왔다고?
위대로! 여러분, 불러 들어오셨네요. 그분이.
<laughs> 맞췄다고 볼 수 있는데.
밑에다가. 이거 그리고 거의 저희가 이제 백 퍼센트 리버티 오브 클랭크까지 왔기 때문에. 자, 무조건이지.
네.
나왔어!
잡았다. 찾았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대면하는 기회에서 틀릴 수도 있잖아요, 만약.
네.
그러면 그냥 기회는 패배로 끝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수많은 용의자들을 풀어! <laughs> 풀으라고 해서 얻어낸 단서 끝에, 예, 최종적으로는 금수저의 염문설이 있고 문헌이 존재하는 그분, 과연 누굴까요?
<laughs> 과연 나와주세요.
따라, 따라라라라.
나와주세요.
어? 어? 루시! 어! <laughs> 소름!
깜짝이야.
어! 이럴 수!
루시, 루시님
야, 이럴 수 있는 거야?
나오셨습니다. 루시님.
루시! <laughs> 소름 돋아. 야, 이거 짠 것도 아닌데.
태닝을 진하게 하셨네요.
아이콘이 저희가 찾은 것과 맞죠? 저희는 루시를 찾았습니다. <laughs> 어떻게 그 많은 카드 이름 중에 루시가 있지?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진짜 짠 거 아니에요. 야, 어쨌건 저희는 노멀 모드 그리고 잠행카드 그 윗줄로 해가지고 성공을 한 거네요.
예.
처음에는 어? 빠르게 힌트를 얻어나가가지고 난이도가 이거 좀 너무 쉬운 느낌인데?
음, 결국에는
했는데 결국엔 다 까게 만드네요. 그리고 이것도 우리가 십, 십일, 십이 턴 뒤에 끝나요.
확인 한번 했으면 일곱 개가 날아가니까 거의, 그리고 또 까지고 아슬아슬했어요 저희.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이게 지금 한마디로 생명력이기 때문에 와, 굉장히 쫄깃쫄깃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이제 저희가 게임 도중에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안개카드가 나왔을 때 이동하거나 탐색하는 거 말고도 안개카드를 사용하는 액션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 안개카드를 대체를 합니다.
이렇게 안 보이게 또 이 안개 카드를 이제 공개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오, 이렇게
하늘이 맑기 전에는 태양조차 제대로 볼 수 없다. 단서 카드 한 장을, 어? 좋은 거예요.
이걸 제거하고 단서 이걸 하나를 바로 까는 건 와, 쓸만하네.
와우.
안개 대신 생명력이 하나 주는 거니까. 너무 헷갈리고 답답하다 싶으면 안개 카드가 나왔을 때 이동보다 한번 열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우선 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기억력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기억력 완전.
아까 샤인군이 코닐 지역 기억했던 것 때문에 굉장히 큰 힌트가 됐던 것 같아요, 이것도.
음,
그리고 메커니즘 방식이 신선한 것 같아요, 정말로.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클루라든지 이런 쉽게 말하는 deduction 게임들을 해보신 분들은 그렇다고 완전 어렵지도 않지만 재미난 메커니즘의 난이도의 deduction 추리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리플레이성도 한번 찾았다고 이제 쉬우니까 다음번에 또 쉽겠지가 아니에요. 할 때마다 다른 느낌이에요.
이 순서로 하기 때문에 이게 여덟 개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여덟 개를 다르게 갈 수 있고요.
게다가 A부터 Z까지, Z부터 A까지 오름차순, 내림차순 또 두 종류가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그 알파벳 덱을 반절을 나누잖아요. 어디서 스타트를 했는지를 놓치기 때문에 아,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이 게임 진짜 잘 만들었네요. 보시면 골든긱, 네, 이천십칠 년 골든긱에 노미네이트 될 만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는 저희가 펜이라든지 노트 아무것도 없이 순수하게 게임 구성물로만 게임을 진행했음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게임이 마무리가 됐고 확인도 되고.
음.
아, 이상 저희가 즐겨본 playthrough 블랙 소나타였습니다. 이 블랙 소나타는 보드게임몰에서 여러분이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UZTV 구독과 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안녕! 루시 찾은 거, 아, 루시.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아, 깜짝 놀랐네. 에, 찾았어요. 아, 못 찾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